아, 너무 추워. 아, 추워. 아, 와, 그래도 재밌다. 오, 좋다, 좋다, 좋다. 재밌어, 재밌어. 파도 봐. 와, 파도 개쎄. 야, 파도 장난 아닌데, 진짜로? 와, 점프, 점프, 점프. 우와! 여러분들, 이 파도 소리는 유튜브 으스므르로 튼 겁니다. <laughs> 고프로 아니고 소니 액션캠으로 찍은 겁니다. 우와, 여러분들 또 파도가 와요. 자, 여러분들 파도 또 옵니다. 점프! 그렇죠. 우와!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 그래서 쓰나미, 쓰나미, 쓰나미! 어떻게 쓰나미! 그래도 엄청 무섭진 않다. 살았다, 살았다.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와, 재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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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 쓰나미, 쓰나미, 쓰나미! 가자. 여러분들 재밌죠? 파도 진짜 세지 않습니까? 파도 진짜 셉니다. 또 오는 거 아니야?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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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 나가고 싶은데 어디? 와, 아. 저기 어디, 어디, 너 쓰나미다! 가자! 아, 대박, 대박이에요, 여러분들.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이건 점프해, 점프, 점프. 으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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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, 재밌어요, 재밌어요. 아, 재밌는데 힘들어요. 어떻게, 어떻게 죽을 것 같아. 아, 아, 또 간다, 또 간다. 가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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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러분들 대박이에요, 대박이에요. 여러분, 이제 나갈까요? 아, 자기야, 근데 우리 언제 나가? 아, 좀 힘든데? 점프! 그래, 잘했어, 잘했어. 재밌어? 재미는 있어. 어디, 온다, 온다, 온다! 자기야, 너무 짜, 너무 짜. 뭐하냐? 아, 몰라! 자, 물을 또 오지게 보자. 자, 점프, 점프, 점프. 자기야, 너무 짜, 너무 짜. 온다, 온다. 빨리 일로 와. 앞으로 또 와. 또 그러면서 힘든 척 하면서 뒤로 가지 말고 빨리 앞으로 더 와.
아, 자기야, 나 지금 개 큰 거 맞았어. 와, 야, 죽을 뻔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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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에 물 들어와. 아, 아, 아. 오, 또다, 예, 신난다. 와, 종아리까지 오늘 바다 오니까 신나, 신나. 난 여기 밖에서 노는 게 제일 행복해. 아, 신나, 신나. 아, 여러분들, 안녕. 너무 재밌었어요. 간다고? 어, 나 이제 갈래. 아, 너무 힘들다. 우리 이제 그만 놀자. 나 이제 좀 쉬고 싶어. 아, 왜 아쉽지 않아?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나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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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너무 재밌었어. 아, 아, 재밌다. 너무 재밌다. 아, 첩방첩방. 아, 난 여기 깊이가 제일 좋아. <laughs> 신난다. 너무 신난다. 아, 아, 오늘 너무 재밌었다. 아, 근데 이 노는 게 쉬운 게 아니다. 아, 죽겠다. 아, 자기야, 나 눈썹 어딨어? 아, 나 죽을 것 같아. 너무 죽을 것 같아. 어, 너 눈썹 없어. 집에 놓고 왔잖아. 아, 아, 어떡해. 아, 그래? 여러분들, 아, 재밌게 놀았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김경진이었습니다. 아, 힘듭니다, 여러분들. 아, 죽겠다. 아, 여러분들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. 뒤에 풍경 좀 감상하세요. 아, 전 너무 힘들어 죽겠습니다. 아, 재밌었는데, 아, 진짜. 아, 파도 이렇게 센 데에서 맞서서 하려니까 힘드네요. 와, 저분은 애엄마인데도 몸매 장난 아니시고, 와, 죽이십니다. 존경합니다. 아, 여러분들. 저는 이렇게 얼굴이 변했는데 저 아줌마는 체력도 좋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또 다음에 찾아올게요. 여러분들 그럼 안녕. 아, 바이바이.